뉴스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국회에서의 시정연설이 조금 전에 끝이 났습니다. 국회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우리는 지금 엄청난 도전에 직면해 있다. 이 도전을 극복해 가기 위해서는 추경 편성에 협조해 달라라고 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이 대통령 선거 출마가 임박했습니다. 이제 거의 결심도 굳혔습니다. 추경 예산안 편성에 협조해 달라라고 하는 이 권한대행의 시정연설, 권한대행의 시정연설이 최규하 전 대통령 이후에 사십육 년 만이라고 합니다. 국회에서 이렇게 연설을 하는데 민주당에서는 매국 협상이다. 오늘 밤에 미국과의 통상협상이 있습니다. 이 통상협상을 앞두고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 협상이라고 합니다. 민주당이 지금 나라를 팔아먹고 있습니다. 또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의장이라는 사람이 권한대행이 시정연설을 하러 나온 그 자리에서 탄핵정부의 총리로서 책임을 져야 된다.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가려야 한다. 이런 망언을 늘어놓았습니다. 참 이 우원식과 민주당을 보고 있자면 이건 정당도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로 국민의힘의 지금 지지율은 폭등을 하고 있고 민주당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에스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지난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까지 전국의 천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 삼십오 퍼센트, 민주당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오차범위 내입니다. 지난 일주일 사이에 국민의힘은 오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오 퍼센트입니다. 민주당은 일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 민주당의 지지율이 앞으로 계속 내리게 될 것이다. 국가의 정말 경제, 엄청난 이 경제 위기 앞에서 미국과의 통상협상을 앞두고 있는데 이 통상협상을 매국 협상이라고 합니다. 피켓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전주지검에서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뇌물죄입니다. 뇌물죄. 이억 천칠백만 원의 뇌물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불구속 기소입니다. 서울중앙지법에서 이제 재판이 열리게 될 텐데, 소위 전사위 그 서모씨 타이스타젯 특혜 채용 이 부분입니다. 뭐 전사위가 이 전문적인 항공사의 지식도 없었고 출근도 제대로 하지 않았고 그랬는데 특혜 채용을 해줬다. 또 많은 지원을 했다. 그렇게 지원한 것이 문재인에 대한 뇌물로 봤습니다. 검찰이. 이건 뇌물입니다. 이 오늘 기소장에도 모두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문재인과 사실은 이 타이스타 젯의 이상직은 별로 뭐 친한 사이도 아니고 잘 아는 사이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가 있었다. 이상직이 자신이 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 이사장 이런 걸 노리고 또 민주당 국회의원 공천을 노리고 문재인에게 접근했고 뇌물을 준 것입니다. 이게 뭐 전주지검에서 그동안 검찰이 수사를 한 것이 사 년 오 년 가까이 됩니다. 뇌물죄로 이제 재판에 넘겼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만 제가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 뇌물죄입니다. 공무원, 대통령의 뇌물 혐의입니다. 뇌물 혐의인데도 문재인이 거부한다라고 해서 제대로 된 소환 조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뭐 서류 서면 조사를 한다 이런 식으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문재인의 이 뇌물 혐의가 인정이 되면 굉장히 중형이 선고될 것이다. 문재인이 이제 이 부분으로 재판을 받으러 다녀야 한다. 그 다음 이걸 계기로 해서 문재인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인 소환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 문재인에 대해서는 이 뇌물 이 부분보다도 훨씬 더한 많은 혐의들이 기다리고 있고 서울중앙지검입니다. 이런 부분을 처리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국민의힘 이 대선 후보 경선 오늘 이제 맞수 토론이 오후 네 시부터 열립니다. 그러니까 한덕수가 출마 선언을 하는 것이 임박했습니다. 이 한덕수 출마에 대해서 반대하고 또 한덕수와의 후보 단일화 빅텐트에 반대해온 홍준표, 한동훈이 결국은 입장을 바꿨습니다. 홍준표는 사실상 항복 선언을 한 것이고 한동훈은 입장을 바꿨습니다. 홍준표가 조금 전에 기자회견을 열고 뭐 대통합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한덕수 권한대행 출마를 하게 되면 이 빅텐트 함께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뭐 역시 또 이준석과도 함께 하겠다. 어제부터 계속 한덕수는 안 되고 이준석은 된다. 빅텐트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대통합을 이렇게 핑계로 내세우면서 자신의 입장을 바꾼다라고 했습니다. 한덕수와 함께 하겠다. 빅텐트에 함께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한동훈 후보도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자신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나왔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기득권을 지킬 그런 생각은 전혀 없다. 국민의 승리가 우선이다. 그래서 누구와라도 손을 잡겠다. 한덕수 국무총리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했습니다. 계엄 상황에서 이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한덕수 총리와 수습을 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댔다. 생각이 완전히 같다. 뭐 한덕수 권한대행과 함께 하겠다 이런 뜻을 밝혔습니다.
제가 참 이번 경선 국면에서 이제 뭐 시간이 지나가고 사 강, 본격적인 사 강 대결, 이 강 대결로 가게 되면 누가 잘하고 있는지 누가 못하는지는 구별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뭐 잘하고 있는 것은 잘한다라고 평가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가급적이면 수위도 조절을 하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혹독하게 비판하는 것은 자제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후보든지 다 지지층이 있고 크든 작든 지지층이 있습니다. 이 후보들에 대해서 비판보다는 전체가 한마음으로 뭉쳐야 한다. 빅텐트가 중요하다. 반 이재명 빅텐트가 중요하다. 그런 점에서 이 혹독한 비난은 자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홍준표에 대해서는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이 홍준표는 그러니까 무슨 장난치듯이 거짓말을 매일 말을 바꿨습니다. 이 한덕수 빅텐트 관련해서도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 홍준표가 이번 경선에 들어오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꾸겠다. 그래서 제가 이 토론회 때도 뭐 한동훈에 대해서도 상당히 입장을 바꾸고 이 계엄이라든가 이 탄핵 부분에 있어서도 뭐 상당히 유연하게 자신의 입장을 바꾸는 것 모두 제가 이해를 하려고 했습니다. 홍준표가 난동질만 하지 않으면 이번 경선에서 홍준표를 지지하는 팬덤도 있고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홍준표가 조금이라도 이 전체 대의 빅텐트, 반 이재명 빅텐트 여기에 기여해 주기를, 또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서 국민의힘 후보가 되어주기를 여러 가지 기대도 하고 좀 바뀐 모습으로도 봤는데 역시 홍준표는 자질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덕수 이 빅텐트 관련해서 정무적인 판단력입니다. 정무적인 판단으로 홍준표는 이미 앓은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부분을 피해갈 수 없다. 장난친 겁니다. 그동안. 어떻게 하면 한덕수를 또 자신의 방식대로 깔아뭉갤까. 그렇게 말을 바꾸다가 이제는 도저히 못 버티겠다. 안 되겠다. 항복선언을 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참 이 홍준표는 정무적인 판단은 되는 사람인데 자질의 문제가 있다 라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정무적인 판단이 자꾸 잘못되고 있습니다. 캠프에서 지금 판단하는 것이나 한동훈 자신의 판단이나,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지난해에는 비대위원장도 하고 당대표도 되고 했는데 지난해에는 이 정치가 처음이다라고 해서 고도의 정무적인 판단, 이것까지 기대할 수는 없었습니다. 또 자신의 일관성, 자신의 생각의 일관성을 지켜나가는 좋은 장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한덕수 부분, 빅텐트 부분은 정무적인 판단이 잘못된 겁니다. 정무적인 판단이 자꾸 어긋나게 되면 이게 상당히 전체적으로 도무지 경쟁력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또 바꿀 수 있습니다. 말을 바꾸고 말을 뒤집고 이렇게 잘못된 변절을 하는 게 나쁜 것은 세상이 바뀌니까 변화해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바보 같은 겁니다. 도태됩니다. 그런데 바뀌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뭐 국민들을 위해서, 당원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바꾸는 사람, 홍준표가 그런 경우입니다. 한동훈은 그런 경우는 아닙니다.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세상의 변화에 맞춰서, 국민들의 요구에 맞춰서, 당원들의 요구에 맞춰서 변해가야 합니다. 한동훈의 경우에는 자신의 일관된 이 입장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정무적인 판단에서 착오를 일으킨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뀐 것은 다행스러운 것이다. 홍준표 지지자들도 있고 한동훈 지지자들도 있습니다. 뭐 김문수 지지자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잘못된 건 잘못된 겁니다. 정무적인 판단은 되면서도 자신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말을 날마다 바꾸는 사람, 정무적인 판단에 좀 소홀했던 사람, 이런 부분들은 고쳐가야 된다. 김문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김문수 캠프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한덕수와의 당연히 빅텐트는 뭐 당연하다. 그런데 김문수를 중심으로 후보 단일화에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 그런 이야기가 당연합니다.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